아, 와, 진짜 대박 맛이야. 와.
나 이거 먹어도 되는 거 맞는지 모르겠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쿠키 먹방을 준비를 했어요. 커피랑 우유도 따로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이거랑 같이 먹으려고 휘핑크림이랑 아이스크림도 제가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먹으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크림이 이렇게 있네요. 제가 이거를 다 먹지는 못할 것 같아요. 맛을 한 번씩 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약간 쿠키가 스콘 같은 느낌이에요. 겉에 막 이거 다 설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엄청 달 줄 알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안 다네. 쿠키라는 느낌보다는 잘 만든 스콘에 그냥 크림 발라 먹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너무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얘는 진짜 다시 사 먹을 것 같아요. 커피를 준비를 했잖아요. 커피랑 어울리잖아요. 무조건 우유야, 우유. 제가 조금 오만한 걸 수도 있는데 일단 제가 봤을 때도 이거 1위일 것 같아요. 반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피넛버터랑 딸기 잼 비슷하게 그런 게 들어간 것 같아요.
음.
와, 진짜 꾸덕해요. 피넛버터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시켜서 먹어야 되는. 아, 와, 진짜 좋아하는 맛이야. <laughs> 말로 먹어도 돼? 기분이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신기한 게 다 약간 스콘 같은 느낌이 나네. 제가 엄청 땅콩버터를 좋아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엄청 강하지 않네? 딸기잼 단 맛이 더 강한 것 같아요. 약간 폭신바삭해. 브라우니 특유의 폭신바삭한 거 있죠? 그럼 이번엔 얘를 휘핑에다가 한번 먹어볼게요. 그냥 브라우니랑 휘핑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 생크림. 너무 맛있다. 진짜 대박이다 이거. 와, 너무 맛있어. 어떡해? 막 엄청 달지도 않은데 진짜 너무 맛있게 달아요.
환장하겠다, 환장하겠어. 처음 시작했을 때보다 텐션이 갑자기 올라갔죠. 어떡해, 진짜 맛있다. 나 혼자 먹어서 어떡해, 여러분. 얘는 조금 더 먹을게요.
와, 진짜. 어쩌지?
자, 이번엔 우리 스모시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약간 빵 같은 느낌이 엄청 강하네.
와.
그러니까 안에는 누텔라 초콜릿 잼이 있는 거고 위에 이제 마시멜로우를 구워서. 지금까지 먹었던 것들 중에서는 제일 쿠키 같은 맛이다. 부드러운 쿠키. 포근포근한 느낌으로 부드러운 것도 있네요. 누텔라 한몫하네요, 정말. 근데 웬만하면 다 커피보다는 우유랑 잘 어울리는 맛이네. 여러분은 쿠키는 커피라고 생각하세요? 우유라고 생각하세요? 예, 비슷한 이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와. 로투스 크림이 들어가 있네요. 누텔라 잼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 얘는 근데 처음에 딱 받았을 때 먹어봤으면 어땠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크림이 냉동 상태가 됐다가 에어프라이어기에 들어갔다가 지금 이렇게 나온 상태여서 원래 처음 만들어졌을 때랑 좀 많이 다를 것 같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맛있어, 진짜 맛있다. 여러분, 이제 제가 아이스크림을 가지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남은 것들은 아이스크림을 올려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투게더 요 바닐라 맛이랑 녹차마루 잘 어울릴 것 같은 거에 한번 올려가지고 먹어보도록 할 거고, 내가 봤을 때 얘는 F에 구워야지 맛있을 것 같거든. 얘네들도 다 그냥 같이 구워가지고 올게요. Salted caramel이에요. 저 이제 조금씩 먹는 거 보이죠? 얘는 둘 다 맛있겠다. 둘 다 해서 먹어볼게요. Salted caramel인데 바닐라 맛, 녹차 맛 둘 다 맛있겠지 뭐, 그치? 진짜 대박인 게 뭐냐면 단독으로 먹어도 맛있지만 같이 먹으면 더 맛있다.
얘네 둘도 맛있다. 일단 쟤네들 좀 꺼내오도록 할게요. 콘브레드. 뭐야? 언니쌤 얘만 따로 만들어주세요. <laughs> 이거 뭐야? 너무 맛있잖아. 왜 이만큼밖에 안 들어있어요? <laughs> 응? 없어있어. 무슨 맛이냐면요. 옥수수 빵떡. 그런 맛? 맛있는데 없어요. 여기서 그런 맛이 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맛있다. 이거 어떻게 먹고 싶은 거냐면 진짜 힘든 날 집에 와서 혼자 야금야금 소파에 앉아서 먹고 싶은 맛이에요. <laughs> 위로해주는 맛이라고 해야 되나? 배불러. 몇 개를 먹는겨? 한 4개 정도는 먹고 있는 것 같아요. 어떡하냐 진짜. 바삭바삭해요. 중간은 부드러운데 빵 같은 느낌으로 브라우니 느낌이 강하진 않은 것 같아요. 와. 맛있다. 맛있긴 진짜 맛있는데 배가 너무 불러 진짜. 제가 먹방을 찍는 유튜버는 아니지만 먹방을 계속 찍고 싶은 생각이 있거든요. 근데 저만의 약간 그 기준은 배부른데 너무 억지로 먹지는 말자라는 가치관이 좀 있는데 보시는 분들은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전 배부르면 배부르다고 하겠습니다. 배불러요. <laughs> 여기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거를 좀 순위로 매기자면 1번은 아까 전에 제가 첫 번째 먹었던 거 블루베리 크림치즈예요. 너무 먹어보고 싶었는데 진짜 확실히 먹자마자 너무 제 취향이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화이트 브라우니. 와 진짜 그거는 그거에다가 휘핑크림 올려서 같이 먹었을 때 진짜 제일 행복했어요. 세 번째는 콘브레드. 모르겠어요. 되게 특이하게 맛있대. 엄청 단 것도 아니고 막 옥수수 향이 강한 것도 아니고 그냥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팻보이즈라는 쿠키 브랜드, 저희 은진쌤이 저 대회 끝났다고 이렇게 선물을 와장창창 보내주셔가지고 먹게 됐는데 진짜 선생님 너무너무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그럼 여러분 안녕!